네, 안녕하세요. 일격 방송 진행자 여종훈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또다시 이제 전북권의 수로를 찾게 됐는데요. 제가 사실 어제 그저께까지 전남 쪽 해남 고흥 지역을 답사를 좀 했었는데, 그 강추위로 인해서 얼음이 4, 5cm 이상 얼어서 물낚시가 불가해서 오늘 다시 전북 수로권에 찾게 됐습니다. 새해가 밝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2월달이 됐는데요. 예전 같으면 사실 그 물낚시 할 곳이 해남 쪽이나 많은 곳이 있었는데, 올해는 이상한 한파로 인해서 이제 수로권에서 오늘 이제 물낚시를 즐겨보러 이곳을 찾게 됐습니다. 특별한 포인트라기보다 얼음이 얼지 않은 나름대로 좀 조용히 낚시 즐길 수 있는 곳을 선택을 했습니다. 이제 내려가서 포인트 설명 마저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전반적인 바닥 지형은 좌우측에 한 메다 한 30 정도 나오고요. 중앙 부근으로는 2m 가까이 비교적 수로치고 좀 수심이 나오는 곳입니다. 이곳이 예전에는 좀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 전반적으로 건너편이나 좌우측에 보면 굉장히 좀 많이 지저분합니다. 그래서 제가 낚싯대 편성하기 전에 좀 짧은 시간이지만 대충 좀 치우긴 했는데요. 일단 이렇게 대충 낚시를 진행을 하고 내일 철수 전에 주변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겨울에 이렇게 물낚시를 즐길 수 있는 곳이 한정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찾게 되는데요. 각별히 좀 쓰레기에 좀 신경을 쓰셨으면 합니다. 오늘은 28대에서 42대까지 총 13대 편성을 했고요. 일단 시작할 미끼는 동계 시즌에 제일 많이 사용하는 이 지렁이로 이렇게 시작을 해보려 합니다. 때에 따라서는 이제 심야 시간대 그루텐도 활용을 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날씨가 워낙 추워서 그루텐을 개놓으면 한 1, 2분 사이에 다 얼어버려서 아무래도 좀 지렁이로 낚시를 진행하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.
지금 해가 떨어지기 직전인데요. 아직까지도 바람이 한 6m, 7m 이상 이 남풍이 불어서 이제 우측에서 좌측으로 좀 사실 캐스팅이 좀 힘들 정도로 좀 많은 바람이 있는데요. 6, 7시 지나면 한 2m, 3m로 떨어진다 그러니까 지금 뭐 대편성 한 곳에서 지렁이로 그냥 가볍게 캐스팅 해놓고 지켜보다가 좀 바람이 죽는 초저녁 시간에 좀 낚시 좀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바닥은 잘 떨어지고 있고요. 겨울철 수로 낚시할 때 뭐 메다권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좌우측 짧은 데를 제외하고는 거의 2m권에 이제 수심 깊게 나오는데요. 또 오히려 이게 지금 영하권이 뭐 10도 이상 떨어지는 날씨여서 약간은 좀 깊은 쪽이 뭐 유리할 수도 있다고 생각은 되고요. 뭐 바닥에 밑걸림 없이 아주 찌는 뭐 제대로 딱딱 떨어지고 그런 현상입니다. 현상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가 가끔 수달이나 이런 것들이 출몰을 하게 되면 입질을 뭐 좀 기대하기 힘든데 다행히 오늘은 뭐 수달이나 이런 게 보이질 않네요. 사실 오늘 그 낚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 어차피 겨울 시즌이니까 추운 건 각오하고 왔는데요. 바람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제가 오전에 도착했을 때만 해도 그나마 물색이 좀 괜찮은 편이었는데 계속 불어대는 바람 때문에 표면에 뭐 기온도 떨어졌을 거고 물색이 조금씩 맑아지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뭐 저녁 시간 이후에는 지금보다는 뭐 절반 이상으로 바람이 죽으니까 아무래도 입질 시간이나 낚시 집중하는 시간을 그 시간대로 정해서 좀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내일 새벽 아침까지도 뭐 3m 가까이 바람이 잡혀 있는데요. 여기가 뭐 그 서쪽에 인근한 그 수로 지역이라 기본적인 바람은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 좀 서둘러서 일찍 저녁 식사를 마치고요. 자리에 돌아왔는데요. 아까보다는 바람이 살짝 좀 죽었습니다. 근데 아직도 사실 좀 캐스팅이 좀 힘들 정도로 한 6m, 7m권 이 정도 바람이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같은 곳에 캐스팅을 해서 지금 지렁이 미끼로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. 바람에 6m, 7m가 중요한 게 아니고 6시 이후에 지금 바람 자체가 이제 등바람으로 좀 바뀌길 기대해 보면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바람 자체는 그렇게 칼바람처럼 찬 바람은 아닌데요. 그래서 적당히 지금 그렇게 춥진 않게 낚시를 하고 있는데 일단 좀 바람이 좀 빨리 바뀌었으면 하네요. 아직까지 낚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렁이를 지금 열쇠에다 끼워서 캐스팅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반응이 없습니다. 그리고 바람이 워낙 강하게 불어서 제 채비가 좀 가벼운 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조금씩 이제 밀리는 현상이 있는데요. 이거는 해가 좀 떨어지면서 바람이 죽으면 해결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어떤 욕심을 내서 낚시를 한다기보다 남쪽 지역까지 얼음이 얼어서 낚시를 못하는 상황에서 그나마 이제 물낚시를 즐기고 있는 거니까 일단 두세 번 정도 예쁜 찌올림을 보는 게 목표로 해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또 큰 기대감 없이 낚시하다 보면 또 어느 정도 운이 따라주면 좋은 씨알의 붕어도 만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해 보면서요. 일단 초저녁 낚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12시 좀 지나서 <clears throat> 잠깐 몸을 녹이고요. 지금 다시 새벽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. 3시경에 조그만 동자개 한 마리 나왔고 그 이후에 아직까지 별다른 입질이 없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지금 미끼를 좀 글루텐으로 바꿔볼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이제 글루텐이 지금 바로 또 돌처럼 굳어버리고 그래서 일단 그냥 지렁이 미끼로 지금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데요. 아까 나온 동자개 한 마리랑 잡고기 입질로 추정되는 이렇게 한두 번의 잔입질 빼고는 아직까지 붕어가 붙진 않은 것 같습니다.
지금 뭐 5시가 좀 넘어간 시간대인데 한 2시간 정도 있으면 이제 동이 터기 시작할 텐데 아무래도 이제 그때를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딱히 뭐 낚시 환경이 나쁜 건 아닌데 아무래도 이제 그 동절기에 갑자기 또 불어닥친 한파 때문에 아무래도 또 붕어들이 좀 활성도가 떨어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뭐 이런 상황에서 그나마 기대할 수 있는 거는 해뜰녘에 햇살이 좀 퍼지기 시작하면 뭐 한두 번의 입질이 올 걸 좀 기대해 보면서 좀 집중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.